아, 나 심심해. 마징. 할 거 없냐? 난 오늘 난 왜 나오냐? 난 놀러 가는 거 아닌데. 난 놀는 게 싫어. 어디 갔을까? 거기 여기서 놀아야지. 나는 고장나서 운행이 멈춰가지고. 아, 맞다, 뭘까? 누가 나 좀, 나 폐차. 아, 폐차 좋겠다. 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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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왜 운행 안 하잖아. 근데 우리 대신 세상 떠나자. 아, 미안. 뭔 일이냐. 나 지금 목소리 처음 나오냐? 이응. 우리 지금 왜 이러냐? 오늘 생각해. 야, 안 되겠어. 내가 어디 있는지 찾아올게. 바보다, 저기. 찾았다. 어딨지? 찾았다. 여기. 아, 팩, 팩, 폐차. 그만큼밖에 안 때렸는데, 폐차. 한번 내가 아, 내가 봐야 하겠다. 이게 폐차야? 폐차 맞아? 폐차 맞다고. 야, 나 때리. 너는 폐차니까 세상까지 가야 돼. 어예, 세상. 일 안 한다. 나 일 안 하지? 오케이, 나 쉬지? 아니, 폐차라고. 어? 폐차라고? 아니, 난 쉬는, 나는, 낮췄으니까 쉬는 거라고 말하는.
안 돼. 넌 폐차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나 이거 폐차 되기 싫어. 안 돼. 쌤통이다. 그렇네. 맞아. 숨긴 거에 벌이라고 생각하면 된대. 여기. 일단 갈게. 벌써 왔어. 아, 잠깐만. 잘못. 너 언제 왔냐? 몰라. 이건 뭐냐? 아니, 나 폐차장이라고? 서울교통! 석유공 어떻게 된 거야? 석유공 어떻게 된 거야? 야, 선수! 나는, 난 드러나. 깍! 어, 잠깐만, 야, 여기는, 깍! 야, 나 저 잘못 리모컨 때문에 잘못 들어가! 깍! 따라감. 그따위가 잘못한 따위. 리모컨 따위가 나를 없앴어. 나를 없애려고 해. 나를 없애려고 해. 감히 나를 없앴어. 감히 나를 없앴다고. 그러니까 세상이 확 났어. 그러니까 이렇게 팍 치워. 응? 야, 너 때문에 다 망쳤잖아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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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응.
응? 아, 그렇구나. 너만 가냐? 아, 어. 응. 꽉! 야, 이 야, 잡았다! 감히 날 날려보내. 야, 난장판 아니야? 맞아, 야, 살려줘, 나도. 야, 우리 딴 데로 갈까? 어딜 딴 데로 가? 나 폐차될 것 같아. 아, 주인씨, 살려! 아. 야, 이게 뭐야? 아. 모두 폐차되었다. 안녕. 까.